창세기 27장 12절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아멘. 주여, 복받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영국, 스페인, 이탈리아 등지에서 식용으로는 부적합한 최하 등급의 올리브유를 판매하다가 적발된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명품 올리브유라더니 연료용 등급의 싸구려 기름을 고급 식용 올리브유로 속여서 판매하였다고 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에 유럽에서 낮은 등급의 올리브유를 최상급으로 속여 팔다가 적발된 양이 230만 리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속아 구매하고 섭취한 피해자들의 건강이 상하지 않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에도 지속적으로 유사한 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참기름, 들기름에 식용유를 섞기도 하고 옥수수 기름을 섞어 가짜 참기름을 제조하고 판매한 업자들이 구속되고 있습니다. 주여, 식용기름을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들이 없게 하소서. 돈을 조금 더 벌려는 욕심을 버리게 하소서. 법을 어기고 양심을 팔아 돈에 눈 멀지 말게 하소서. 주여, 속이는 자들을 참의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 정직하게 양심을 지키며 살고 근면하고 성실하게 살아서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니 저주받을 짓을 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의 눈은 정직한 자에게 복을 주시고 속이는 자에게 저주를 내리시니 항상 정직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정직하기를 힘쓰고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좋은 날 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